안녕하세요. 오늘도 유희왕 뽑기 채널의 뽑기유입니다. 오늘도 일일 오깡으로 하려고 하는데요. 스워드 오브 나이트 다섯 팩 뽑아보도록 하죠. 그러면 첫 번째 팩, 부활의 성각인, 머메일 어비스맨더, 마도서의 기적, 마도서가 솔레인, 라이트레이 그래퍼, 킥바이파이어, 머메일 어비스맨더, 성검 아론다이트, 마도서가 솔레인, 청룡의 첩자, 첩자 시리즈 중 하나죠. 세 번째 팩, 염호 양산폭, 환상수기 터틀레이서, 성검 아론다이트, 초래의 데, 대가, 라이트레이 그래퍼. 아이고, 핸드폰 이슈. 인법 그림자 봉인술, 슬러시, 리바이벌 골렘, 마도서가 솔레인, 늑장 오크. 이번에 또 한 장도 안 나오나? 슈레 이상이. 인법 그림자 봉인술, 이마이루카, 아, 또 깡이네. 강철거인, 어드밴스 존, 라이트메이 마돌. 이렇게 다섯 장을 까봤는데 오늘도 뭐 딱히 뭐가 나오질 않았네요. 일일오깡으로. 오늘도 슈레 이상으로 나온 적도 없고 뭐 특별히 특, 특이한 카드가 나온 적도 없네요. 어쨌든 오늘도 일일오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